들어와, 들어와. 얼마 전 프로포즈를 받은 예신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이제 상견례 마치고 날까지 잡은 예신입니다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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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제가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이라 조금 이른 결혼일 수도 있지만 사고 친 것도 아니고 직장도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하는 결혼이에요. 남친이랑 오래 만나기도 했고요. 근데 저희 팀 팀장이 그렇게 고나리질을 합니다. 그분은 작년에 결혼하신 삼십 대 여성분이거든요. 결혼을 앞에 둔 저에게 축복은커녕 악담 악담. 최근 연봉 협상 때는 근데 결혼하잖아. 올해 일 못하겠네? 자기는 애를 안 낳을 거라 괜찮다고 하면서 말이죠. 남편 뒷담은 왜 그렇게 까는지. 회식도 엄청 좋아합니다. 집에 남편 보기 싫다고 오늘은 놀고 가겠다고 농담이라고 그런 말을 해요. 그러면서 결혼하면 좋을 것 같대? 좀 더 생각해봐 를 꼭 뒤에 붙입니다. 자기도 결혼 한 번 해본 거면서 왜 그렇게 남의 결혼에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건지. 그렇게 불행하면 자기나 이혼하던가. 저는 보란듯이 잘 살 겁니다. 그리고 말할 거예요. 어머, 저는 너무 행복한데 팀장님은 불행한가 보다. 전 빨리 퇴근해서 남편 보고 싶어요. 행복하게 사세요.
와다다다다! 반사 축제다! 우쭈쭈쭈쭈 수고 갑 두구두구두구.